아니, 차로 끝나는 음료수는
차로 끝나는 음료수는 보리차, 유자차, 오미자차, 도라지차.
보리차, 유자차, 오미자차, 도라지차. 그렇지. 곡식이 익는
곡식이 있는 가을이 되면
가을이 되면 어기여,
어기요,
어기여차, 어기여차,
어기여차, 어기여차
어기여차 추수를 해요.
추수를 해요.
초가 지붕
초가 지붕 아래
아래에 빨간 고추도
빨간 고추 말려요.
말려요. 어기, 여차,
어기 여기 여차, 어기 여차 추수를 해요.
어기, 여차 추수를 해요. 초가 지붕 아래에
초가 지붕 아래 빨간 고추도 말려요.
빨간 고추도 말려요. 예, 잘했어요.